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코끼리 아저씨는 노총각이다. 뚠뚠따리 뚠뚠따. 뚱보 아저씨 집에는 먹을 게 많다. 뚠뚠따리 뚠뚠따. 우리들 마음에 빛이 있다면 은행빛이다. 뚠뚠따리 뚠뚠따. 재밌다. <laughs> 아, 오늘도 책을 좀 읽어봐야겠어. 오늘 읽을 책은 개미와 베짱이. 역시 책은 마음의 양식이야. 근데 난 한식이 좋은데. 미안. 옛날 옛날에 개미와 베짱이가 살고 있었어요. 개미는 쉬지 않고 열심히 일을 했고 베짱이는 바이올린을 켜며 놀기만 했어요. 응? 이상한데. 베짱이가 바이올린을 할 줄 안다고? 와, 진짜 대박! 그러면 완전 세상에 이런 일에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베짱이는 요만하고 바이올린은 이만한데 그걸 어떻게 들었지? 베짱이가 헬스를 하나 보다. 한 여름에도 열심히 일하는 개미를 본 베짱이는 이렇게 말했어요. 야, 개미야, 좀 놀지 그래. 뭐 그렇게 일만 하냐? 그러자 개미는 추운 겨울에는 먹이가 없으니까 지금부터 먹이를 모으지 않으면 겨울에 먹을 게 없을 거야 라고 말했어요. 이상한데. 먹을 게 없으면 배달의 민족에 시켜 먹으면 되는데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배민, 배민. 어쨌든 그런 개미를 보고 베짱이는 참 한심하게 생각했어요. 어느덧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왔어요. 가을에도 개미는 열심히 일했고 베짱이는 계속 바이올린을 켜고 있었어요. 그러자 개미가, 베짱아, 너 그렇게 바이올린만 켜고 있으면 겨울에 춥고 배고플 거야 라고 말했어요. 이상한데. 저렇게 쉬지 않고 바이올린을 연습했으면 엄청 성공할 것 같은데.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로. 하지만 개미의 충고에도 베짱이는 계속 바이올린을 켜기만 했어요. 역시 베짱이라 베짱이 좋구만. <laughs> 미안. 드디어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왔어요. 추운 겨울이 되자 베짱이는 먹이가 없어서 추운 겨울을 버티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시켜 먹으라니까. 하지만 먹이를 많이 모아놓은 개미는 따뜻한 자기 집에서 편안하게 지낼 수가 있었죠. 우와, 개미 진짜 대단하다. 사람도 하기 힘든 자기 집 마련을 해버렸네. 개미가 부동산 부자였어. 너무 힘든 베짱이는 개미의 집에 찾아가 이렇게 말했어요. 네가 일만 한다고 한심하게 생각해서 미안해. 나 좀 도와줄 수 있겠니? 개미는 베짱이의 사과를 받아들이고 그래, 들어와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베짱이를 집으로 데리고 와 재워주고 맛있는 먹이를 주었답니다. 와, 개미 진짜 착하다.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꺼져. 그래서 이 동화의 결론이 뭐지? 먹을 게 없으면 개미한테 얻어먹자 이건가? 나도 지금 배고픈데. 개미야, 개미야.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띵골.